안녕하세요. 핸드메이드 루어를 만들고 있는 쎄메루입니다. 오늘은 탑워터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나무 각목 하나를 준비해 주시고 딱밤도 때려 주시고, 그 다음에 이 톱을 이용해서 그림대로 잘라 줄 거예요. 만약에 자르다가 손을 다치게 되면은 아버지가 다 갖다 버리신다고 하셨어요. 자, 이제 다 깎아준 면을 칼로 이쁘게 돌려 깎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루어 몸통에 홈을 만들어서 무게를 맞춰줄 거예요. 이 무게는 어떤 제가 과학적으로 생각해서 만드는 무게가 아니라 그냥 제 마음 가는 대로 납을 녹여서 무게를 맞춰줄 겁니다. 딱 뒤집어지지 않을 만큼만 납을 넣어줄 거예요. 납 살살 녹주? 가서로운가. 자, 그 다음에 할 거는 강력 본드를 이용해서 루어 전체 표면에 발라주는 거예요. 이제 도색을 해줄 건데요. 도색은 먼저 흰색으로 뿌려주고 푸어 옐로우, 그 다음은 샤인 레드, 그라데이션 느낌을 주고, 그 위에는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눈을 만들어 줄 거예요. 눈두덩이 두 개를 붙여주고 스카이 블루 색상으로 뿌려줍니다. 장갑이 많이 더럽네요. 아, 이 장갑을 한 열대 번 쓰니까 아우 더러워. 아까 붙였던 마스킹 테이프를 떼줍니다. 그럼 이렇게 깔끔하게 동그라미 색이 나오죠. 그 다음에는 한 번 더 마스킹 테이프를 해서 그 안에 눈동자를 만들어 줄 거예요. 원래는 붓도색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네임펜이 쉽고 빠르니까 네임펜으로 칠해볼게요. 절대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닙니다.
자, 이제 네임펜을 다 칠해줬으면은 마스킹 테이프를 떼어주도록 할게요. 그럼 저렇게 이쁜 눈이 만들어집니다. 루어 제작의 마지막 과정인 에폭시를 발라줄 거예요. 에폭시는 마치 유약 바르듯이 빠르게 구석구석 발라주면 됩니다. 깔끔하게 나왔죠? 반짝반짝 빛나고 아주. 그리고 루어를 다 만들고 나서 뭔가 좀 애매한 느낌이 나서 저런 실리콘 실을 묶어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 훅은 그 못 쓰는 개구리에서 제가 찢은 다음에 잘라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루어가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낚시를 가서 배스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뱀아, 뱀아 물러가. 자, 뱀아, 뱀아 물러가라. 나 물면 너 죽는다, 뱀아. 뱀, 뱀, 뱀 물러가라, 뱀, 뱀. 뱀 물러가라. 뱀 물러가라, 뱀 물러가라, 뱀 물러가라. 오이씨, 무서워. 아, 반응했는데. 아, 반응했는데 아깝다. 너무 아깝다. 아, 반응했는데 아까워. 영상에 찍혔을지 모르겠는데 팍 치네요. 반응을 보이는 걸 봐서는 탑워터도 때려주고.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아깝네요. 다시 지금 두 번 반응이 왔거든요. 아, 아까워, 아까워. 와, 존나 크다, 배스.